금전줄이 막혔었다 그래.
음.
금전줄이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이분들은 통도 크고 이렇게 화통하게 쓰셔야지 스트레스를 푸시는 분들이에요.
음.
근데 금전이 막히다 보니까 내가 아무래도 내가 위치가 없어지는 것 같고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소원신당입니다.
오늘 1962년생이신 우리 62세 호랑이띠 분들의 10월, 11월, 12월 또 하반기 운세 알아볼 건데요.
네.
이분들 하반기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지금 이 나이까지 어떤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?
굉장히 직설적이다, 솔직하다, 담백하다, 털털하다 라는 말씀이 딱 맞아요.
음, 음,
네.
음.
그리고 이분들은요, 통이 크세요.
어, 음,
네. 그래서 큰 금전도 많이 만지셨던 분들도 계시고요.
음,
하지만 이제 금전이 크게 벌리는 만큼 통이 크다는 거는 베풀기도 잘하신다는 말씀이 됩니다.
음, 나가는 것도 많았다.
맞습니다.
아, 좀 뭐 친구들끼리 밥을 먹으면 내가 사야 되고 <laughs> 기분 좋으면 기분 좋아서 또 다 사고.
네. 네, 그런 분들이에요. 네. 맞아요.
아,
네. 그리고 없는 소리는 못 하세요.
아, 자존심이 좀 세신구나.
네. 자존심도 세고 솔직하고 담백하다. 털털하다. 네.
약간 그러면은 이분들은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되게 친하게 지내는 사람은 또 되게 친하게 지내는 반면 또 사이가 안 좋은 사람은 되게 사이가 안 좋고 좀 이런 식으로.
친해지기는 굉장히 어려운 분들이에요. 이렇게 보면은요, 저 사람은 참 가까워지기 쉬울 것 같아 하는 사람이 있고, 저 사람은 굉장히 멋은 있지만 어려워.
아, 네. 음,
멋있고 호감이 가고, 뭐, 이렇게 아니면 뭐 이렇게 말하는 모습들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좋지만 좀 어려워.
음, 음.
많이 웃으세요.
아, 좀 많이 웃어야지 좀 된다는 거죠?
네. 네.
아,
네. 냉정하고 차갑게 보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
이분들이 한번 친해지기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좀 어려울 수 있지만 한번 친해지게 된다면 그때부터 내 사람이다 생각되면은 또 이분들이 다 퍼질 것 같아요, 뭔가.
네. 맞아요.
음.
근데 작은 걸 퍼주지는 않습니다. 네.
<laughs> 어.
크게 크게. 그리고 내 가족 식구들에 대한, 그러니까 내 사람들만 챙기시는 분들이에요.
음. 아, 내 사람들만?
네. 네.
아.
그 울타리에 들어가기도 힘들고요. 네.
아, 오케이. 그럼 이분들 어쨌든 62세 호랑이띠 분들 지금 이 나이까지 살아오면서 분명히 힘들었던 시기, 좀 고난도 많았을 것 같은데 이분들은 좀 어떤 이유 때문에 가장 눈물을 많이 흘렸을까요?
네. 어떻게 보면 제일 큰 게 가정적인 부분도 있지만, 뭐 집안에 식구가 누군가 아파서 고생을 하셨다든지 이런 모습들도 있고, 뭐 어머니나 아버지, 뭐 가족, 그러니까 나의 가족으로 인해서 좀 마음이 아프셨던 부분들이 많으셨던 걸로 보여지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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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금전줄이 막혔었다 그래.
음, 음, 음,
금전줄이. 그러니까 이분들은 통도 크고 이렇게 화통하게 쓰셔야지 스트레스를 푸시는 분들이에요.
음, 음,
근데 금전이 막히다 보니까 내가 아무래도 내가 위치가 없어지는 것 같고, 굳이 내가 금전을 막 쓰고 다니지 않아도 사람들이 좋아는 해주는데 이분은 내가 하지 못하는 게 답답하셨을 거예요.
음, 음.
네.
아, 그러니까 좀 이분들은 내가 이렇게 나서서 이렇게 뭔가 하고 챙겨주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내가 챙김을 받는 것보단 챙겨주는 거에 익숙하신 그런 분들인 거네.
맞아요. 맞습니다.
아, 오케이. 좀 그러면 이분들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도 좀 이런 거센, 좀 이런 좀 억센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?
그래서 사업가이신 분들이 많아요.
아, 사업하시는 분들이.
네. 네.
그럼 여성분들 같은 경우도 약간 좀 가장 역할을 하셨던 분들이 좀 많았겠네요.
가장의 역할을 하셨던 분들이 많죠. 네.
아, 어쨌든 고생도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 앞으로가 중요하잖아요.
네.
이분들 하반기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.
맞아요. 하반기에는 바빠진다 그러세요. 네. 이분들은요, 나가서 활동하고요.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서 이렇게 베푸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란 말이에요. 나가지 못하고 그동안에 얽매여가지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랬던 부분들이 답답하셨다면요. 활동 기운, 바빠진다. 그리고 바빠짐으로써 역마로 인해서 금전이 들어오시는 모습들이 보여집니다. 네.
역마로? 그러면은 이분들은 좀 제2의 전성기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거예요, 선생님?
전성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왜냐면 또 이제부터 버는 돈이 정말로 이 말년에 내가 얼마나 편하게 살 수 있냐 되게 중요한 시기잖아요. 그쵸?
맞아요. 그러니까 그만 베푸시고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해 가지고 저축은 이미 하셨을 걸로 보여지지만 더 많이 끌어안고 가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
네.
이분들은 베풀 만큼 베풀었으니까 이제 나를 위해 좀 살아가라.
맞습니다.
아, 좀 그럼 이분들 선생님 지금까지 베푼 게 많다 그러면은 이런 복들이 나중에 내가 보답을 받는 시기도 찾아오나요?
네. 분명하게 있습니다. 근데 시기에 따라서 그게 이제 꼭 인간으로 해서 들어오는 게 아닐 수도 있고요. 그 상대방의 조상에서 고마워서라도 도와줄 수 있는 것이고요. 뭐 그렇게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오케이, 어떤 건지 알겠네요.
네.
제가 마지막으로 62세 호랑이띠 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, 우리 직선적이신 임인생 호랑이띠이신 분들이요. 굉장히 그동안에 사람들 간의 오해도 많으셨고요. 속상한 일도 많으셨죠. 하반기에는 재수 목록이 들어와서요. 다시 내가 내 자리를 찾고 인정받으실 수 있을 거니까요. 힘내시고 용기 가지세요. 네, 감사합니다.